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주전 오백삼십칠 년에서 사백사십사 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이천오백오십여 년경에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정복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바벨론은 오늘날의 이라크를 말합니다. 바벨론은 그런 중에 무려 사백 년 동안이나 유지되어 오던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들을 모두 바벨론으로 끌고 갔죠. 그렇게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은 어쩌다가 그만 바벨론에게 멸망해서 포로 신세가 되고 만 겁니다.
따라서 이제 이스라엘 본토에는 아주 별 볼 일 없는 인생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누가 돌봐주지 않으면 제대로 도-, 살아갈 수 없는 무능한 사람들로 말이죠. 더군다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솔로몬 왕에게 약속을 주셨던 예루살렘 성전마저도 파괴되었습니다. 그렇게 영적인 또 정신적인 소망조차도 가질 수 없게 이스라엘은 완전히 초토화되었던 거예요. 때문에 이들의 삶은 살아있기는 했지만은 죽은 삶이었습니다. 그거는 다가오는 미래에 대해 어떤 소망도 가질 수 없었기 때문이었죠. 한편 이런 점에 있어서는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유능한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식이 있었던 그들은 당시 세상 돌아가는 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니까요. 본국 이스라엘은 이미 초토화됐고 자기들의 처지는 한낱 남의 나라 이방 포로들이니까 그들 역시 무슨 희망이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에스겔서 이 장 삼 절과 사 절은 다음과 같이 그 이유를 전해주고 있어요. 그 말씀을 읽어드리죠. 내게 이르시되 에스겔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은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패역했습니다. 도리에 어긋난 삶을 산 거죠. 그분을 배반했고요. 그리고 그분께 범죄했습니다. 이것을 통틀어 한마디로 말한다면 그들은 우상을 숭배했어요. 곧 하나님을 떠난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이방 사람들이 사랑하는 것들을 그저 똑같이 따라 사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은 온 세상 모든 사람들과 믿음을 통해 교제를 갖기 원하셨어요. 사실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한테 직접 말씀하지 않으시는 한 우리 인간은 하나님에 대해 알 길이 없죠.
그래서 이걸 아신 하나님께서는 어떤 조치를 먼저 취하십니다. 그렇다면 영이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심으로써 우리 인간과 관계를 맺으셨을까요? 우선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 사람들 가운데 한 민족을 택하셨습니다. 그 민족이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셨죠. 그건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할 일종의 규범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바르게 살아감으로써 다른 이방 민족들이 그것을 보고 그들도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도록 하셨던 거예요. 자, 그래서 그 후 어떻게 되었습니까? 처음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 말씀 잘 따랐어요. 그리고 그 열매로 그들의 삶이 매우 윤택해졌죠. 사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데 어떻게 그 삶이 풍요롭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웬일인지 곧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들은 자신들의 욕망이 이끄는 대로 살았습니다. 그렇게 된 근본 이유는 많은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그 세속적인 방식에 그들도 흠뻑 취해버렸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 없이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사는 길을 이스라엘도 더 좋아하게 된 것이죠. 바로 그와 같은 영적인 상태를 일컬어 하나님께서는 패역하다 하신 거예요. 배반하셨다 하셨고 범죄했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음과 같은 어떤 상징적인 모습으로 보여주셨어요. 그 모습은 이것이죠. 본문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그저 말라 비틀어진 뼈다귀들로 묘사하셨어요. 오늘 이거를 지금 우리들의 언어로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설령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서 좋은 것을 먹으며 희희낙낙거려도 그들은 생명이 없는 해골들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기이한 현상을 바벨론에게 끌려가 포로 생활하고 있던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셨어요. 어째서 하나님은 이 환상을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셨던 걸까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 사람한테 전해주라고 그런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이스라엘은 환상 속에 보인 바짝 마른 뼈들이었어요. 그건 그들이 나라를 빼앗겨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그렇게 신성시하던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내려서도 아니죠. 또한 그들이 남의 나라로 끌려가 지금 비참한 포로로 생활하고 있어서는 더더욱 아니었어요. 지금 그들이 메마른 뼈처럼 여기저기 나뒹굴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 마른 뼈 환상에 대해 듣고 계시는 오늘 여러분의 모습은 과연 어떠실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눈에 여러분의 모습은 지금 어떻게 보이고 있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너는 나 외에 우상을 섬기고 있지 않지? 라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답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 여러분 모두는 하루하루 정말 열심히들 살고 계실 거예요. 그렇게 이른 새벽부터 밤 늦는 시간까지 힘써 생활하시는 줄 잘 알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요즘 미국 이민 생활은 참 많이 힘이 듭니다. 특별히 물가가 올라도 너무 올라서 그렇죠. 봉급은 동결되고 연금은 일정하거나 과거보다 좀 줄었어요. 돈값이 떨어진 인플레이션을 우리가 지금 겪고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직장도 예전만큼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직장 내에서 갖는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특별히 종업원으로 현재 일하고 계시는 분들은 주인 눈치 봐야지, 손님 눈치 봐야지, 그러니 그 스트레스가 훨씬 큰 게 분명하죠.
그런 중에 만에 하나 자기도 모르게 불쑥 성질이라도 내면 큰일 납니다. 그러다가 그 직장 잃으면은 누가 렌트비 줄 겁니까? 생활비와 애들 학비는 어떻게 하려고요? 그리고 자동차 산다고 학비 보조한다고 빌린 돈들 어떻게 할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그나마 한인 경제에 도움이 되었던 우리 한국 사람들의 발길도 최근 몇 년 사이에 뚝 끊겼습니다. 실로 사면초가와 같은 상황이 분명하죠. 근데 여러분, 어떤 면에서 우리들 눈에는 이런 상황이 마치 메마른 뼈와 같아 보입니다. 정말 돌아보면 사방이 푸석푸석해서 삶이 너무 메마르고 건조해 보이죠. 근데 아셔요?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다르십니다. 이런 우리의 사회 경제적인 상황이 메마른 뼈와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환경 안에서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는 우리 영혼이 그렇게 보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사실 뭐 그렇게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평범한 하루하루의 생활 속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 그게 우상 숭배예요. 예수님을 통해 얻게 된 구원의 은혜를 잊고 사는 것, 그러면서 언제나 먹고 마시는 그 문제에만 안달하는 게 우상 숭배예요. 그런 문제가 기도하는 것보다, 예배를 드리는 일보다, 주님의 일을 하는 것보다 언제나 앞서는 것, 우상 숭배예요. 물론 그런 먹고 마시는 문제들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지만은 그 문제 가운데 처한 나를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실 거야 붙어 잡는 믿음이 부족한 것, 우상 숭배예요. 만일 오늘 우리의 믿음 생활이 이런 상태에 있다면 하나님은 이 시대의 에스겔을 여러분에게도 보내실 겁니다. 그리고 똑같이 여러분의 상태를 메마른 뼈들이 산재한 그 골짜기 모습으로 보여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같은 선생님한테 같은 교과서를 가지고 같은 교실에서 공부를 배워도 성적은 다 다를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가 겪는 삶의 어려움은 솔직히 말해서 일반적으로 대동소이합니다. 하지만 이런 인생을 보다 더 지혜롭고 보다 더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다 그런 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내 인생이 그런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 옛날에 궁전 안에 있는 정원을 무척이나 아끼는 어떤 왕이 있었어요. 이 왕은 정원 안에 있는 모든 식물들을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 돌봤죠. 그러던 어느 날 왕이 정원에 가보니까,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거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왕은 옆에 서 있던 떡갈나무한테 그 이유를 물었죠. 그러자 떡갈나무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실은요, 이 나무들이 서로 자기가 다른 나무보다 못났다고 실망하고 있어서 이렇게 되었죠. 소나무는요, 지가 포도나무처럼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늘 투덜거려요. 그런가 하면 포도나무는요, 복숭아 나무처럼 똑바로 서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불평입니다. 근데 이것만이 아닙니다. 제라니움은 지가 라일락처럼 날씬하지 못해서 향기도 제대로 내지 못한다고 늘 울상이에요. 모두들 남들과 비교해서 늘 실망이고 불평만 가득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모두들 그런 중에 아, 유독 생기가 넘치고 아름답게 핀 꽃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펜지였죠. 펜지의 꽃말은 마음의 평화입니다. 왕은 펜지한테 말했어요. 펜지야, 다들 실망과 불평 속에서 시들어가고 있는데 너는 작은 꽃이지만 꿋꿋하게 자라는 걸 보니 짐의 마음이 매우 기쁘구나. 네, 고맙습니다. 전하. 전하, 저는 원래 볼품이 없는 꽃이잖아요. 하지만 전하께서 떡갈나무나 소나무나 복숭아나무 혹은 라일락만 원하셨다면 저를 뽑아버리고 그들을 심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께서 저를 심으신 것은 저를 보시면은 마음의 평화를 느끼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왕께서 저를 보시면 마음의 평화를 느끼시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이랍니다.
여러분, 펜지도 다른 나무들이나 꽃처럼 나름대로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성심껏 감당했어요. 자신을 그렇게 만들어준 왕을 기억하면서요. 그랬더니 다들 낙담하고 불평하며 시들어갈 때 편, 펜지만은 푸르를 수 있었어요. 생기가 돌고 생명력으로 충만했죠. 오늘 여러분의 인생도 이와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어떤 인생도 결코 쉬운 인생 없어요. 내가 겪고 있는 어려운 일, 다른 사람도 분명히 다른 형태로 겪을 수 있는 게 인생이잖아요. 하지만 모두가 다 시들어 맥없이 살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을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이죠. 그 길은 나를 펜지로 만드신, 곧 나를 현재의 나로 만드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본래 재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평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마른 뼈로 수북했던 골짜기를 마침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고요? 먼저 에스겔을 통해서 그 뼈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왜? 말씀은 곧 하나님 자신이니까요. 이걸 믿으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지요. 자, 그렇게 말씀을 주시니 그들 가운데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마른 뼈들에게 힘줄이 붙었어요. 살이 올랐고, 그리고 그 위에 가죽이 덮였어요. 근데 그렇게 다 자기의 모습을 찾아가고 갔지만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송장이야. 뭐가 있어야 되길래? 그 생기가 있어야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뼈, 핏줄, 살, 가죽을 만들어 놓으신 후에 그 다음에 거기에 마지막으로 창세기 이 장 칠 절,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그 코에 사람에게만 히브리 말로 루아흐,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그 생기를 이 에스겔 골짜기 뼈다귀들에게 불어넣으시니 어떻게 됐어요? 살아났어요. 할렐루야. 보세요 여러분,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떠난 건, 그래서 배반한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 그러나 그 마른 뼈들과 같은 사람들에게 다시 말씀을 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선민이 되어 윤택했을 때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우상숭배로 패역한 짓을 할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여전히 떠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분이 정하신 때에 그분의 백성들에게 다시금 생기를 불어 넣어 주셨어요. 다시 그들을 살리신 거예요. 왜? 왜 그러셨어요? 사랑하셨기 때문에. 바로 이 순간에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당신을 이처럼 사랑하는 것을 믿으십니까? 오늘 뭐 다 예배 순서 다 가졌잖아요. 다 소용없어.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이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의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시고 생기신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 그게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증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택하신, 그냥 가짜가 아니고 얘가 잘못하면 버리는 아니, 여러분의 자식들, 여러분 배 아파서 난 자식들이 못나도 아, 자기 아들이고 딸이지, 잘난 것들만 자기 아들 딸이야? 대답해 보세요. 못난 자식이 맨날 마음에 남아 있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잘못 안 해야지 우리가. 하나님 배반하면 안 되지. 근데 우리가 누가 자유하냐고 거기서. 하나님은 그런데 하나님 배반한 우리를 그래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돌아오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러니 이제 살아난 후에 또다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아갈 수는 없겠죠. 이제 그만 엄마 말 좀 들어요. 이제 나이가 들고 경험을 했으면은 그만해야지 부모한테. 그렇듯이 이제 하나님께 그만하세요. 돌아와요. 생기를 주시는 하나님께 돌아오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매일 매순간 그렇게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찾는 것 같은데 여러분 가만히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 내내 진짜 하나님을 찾는지 하나님이 그냥 머리에만 있는지. 기도하시면 하나님 찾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인 성경을 읽고 있으면 하나님 찾고 있는 거예요. 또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 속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시면 세상 어려운 문제가 무슨 문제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어요. 오늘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고 불평하고 있고 원망하고 있는 그 어두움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 비추어 생기가 여러분에게 비추어 나와 자유하고 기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새로운 달 칠월이 시작됐어요. 뭐 칠월에 대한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나는 여러분에게 이 칠월 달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우리 교회 위에 에스겔 골짜기에 부어내리셨던 그 생기가 진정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생기가 충만하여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더 기쁘고 더 행복하고 감사한 칠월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많이 잘못했어요. 하나님은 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는 마음이 삐뚤어져서 주님을 떠나 살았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많은 부분들이 에스겔 골짜기 그 마른 뼈와 같은 상태에 있습니다. 주여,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의 그 영혼의 상태를 치료하여 주옵시고 생기를 불어주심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다시금 충만한 인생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